예, 맞아.
아, 이거 하고
아니, 지금 아이볼트가 여기
예, 예, 예.
빨간 색깔.
맞아요. 얘가 얘를 집는 겁니다.
아우, 안 돼.
혹시
아니. 뭐, 여기 중간
예. 아, 됐어요. 됐어요.
네.
예, 맞아요. 맞아요?
칼로 한번 뜯어보지.
봤어요.
<laughs> 아, 우리가 찍으려고.
봤어요.
아,
아, 찢어, 칼로 뜯어.
칼로 찢으세요.
이게 3mm라 가더라고. 원래 겉에는 5mm인데 안에는 3mm.
아,
그렇게 되는 거래요. 뭐요? 빠진 게 여기서?
응. 잠깐만. 아까 봉지가 있었는데.
이게 왜 여기 들어가 있지? 따로 시켰나 이거?
아니.
아, 이게 있어요.
이게 봉지가 이게 터졌나 봐 이게.
아, 봉지에서 터졌나 보네.
괜찮아요.
이게 안에 보이는 게 투명이래요.
예, 맞아요, 맞아요.
예, 예. 그래서 뭐
아, 이걸 뭐 안 하면 안 되나? 아이고, 참.
안전 때문에 해야 된대요?
예.
아,
이 뭐, 누가 감길 때 싹 당기면.
아, 그게 안전? 아, 그런 용도로?
예, 스톱, 스톱.
아, 이런 것도 하나 찍어다 주고, 이거 심부름 다 해주는 거야, 이거 가지고 가서.
이렇게 다. 예, 예.
그러니까, 삼천리 대단한 회사예요.
아니, 진짜 크더라고요.
커요. 아이, 이런 서비스 할 수 있는 거는 인원이 되니까 일단 하는 거고, 또, 무일푼에 시작해서 이 정도 계속 키워가고 있으니까 더 커질 거니까 많이 도와주세요. 예.